지금 이곳은 이 차 북미정상회담이 열리게 될 베트남 하노이입니다. 지금 동방역에서 출발한 김정은 위원장의 차가
시작했습니다.
음. 어우, 여섯 명.
네.
민플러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어, 하노이에서 진행되는 이 차 북미정상회담 특집 방송 이제 구독하기 누르시고 시작하겠습니다. 어, 이번 시간에는요, 중소기업 하노이 연합회 고창민 사무총장님을 모셨습니다. 예, 우선 인사 말씀.
반갑습니다.
예.
하노이 중소기업연합회 고창민 사무총장입니다.
예.
반갑습니다.
어, 중소기업 하노이 연합회라면 어떤 단체인가요?
지금 베트남 하노이 그 북부 쪽에는 한 사천여 개의 기업들이 진출해 있습니다.
예.
어, 삼성이나 엘지를 비롯해서 대규모의 그 일 차 벤더들도 있고요.
음.
어, 또 그에 따른 이 차, 삼 차 벤더들, 그리고 다양한 그 업종을 가지고 계신 분들이 어, 진출했는데, 음, 코참이나 그 중, 중소, 그 중소기업 중진공이라고 불리는 단체, 이런 단체들도 있지만 저희들이 가장 일선에서 어, 이백오십여 개의 지금 회원단체를 가지고 있으면서 우리 소규모, 중소규모의 기업들이 기업을 해 나가면서 어려움을 겪고 있는 부분들이 뭐 통역의 문제, 어, 법률적인 문제, 회계 문제, 세무 문제들을 가장 일선에서 저희들이 지금 처리하고 있고 함께 도움을 주고 있는 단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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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외국에 계시고 하노이에 있으면서 특히 이제 이번에 역사적인 북미 정상회담이 하노이에서 펼쳐지게 되니까 네. 교포사회에서 반응들이 뜨거울 것 같은데, 어, 이번 정상회담을 맞이하는 교포들의 어떤 심정, 마음 이런 게 어떤지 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
네네. 네네. 네. 제가 지금 베트남 칠 년 차고요.
음,
어, 베트남에 계시는 한 육만여 분의 교민들이 지금 하노이 쪽에 어, 살고 계십니다.
음,
대부분 카카오톡과 같은 에스엔에스를 통해서 교류를 하고 계신데, 어, 실질적으로 카카오톡방에서 정치적인 이야기들을 하는 것들이 금지가 되어 있습니다.
음, 음.
어, 한국 같으면 이렇게, 어, 자신들이 속해져 있는 뭐 정당이나 뭐 단체를 통해서 정치적 입장을 표명할 수도 있지만, 지금 내일 준비되어 있는 그 저희들 거리 응원도, 어, 대사관에서 사전에 집회 신고를 하지 않으면 그 전혀 집회를 할 수 없는 상황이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번 북미 정상회담은 사실 이제 어, 해외에 계신 우리 교포들에게도 큰 영향을 미치게 될 것 같은데, 예.
네네. 네. 그 아까 말씀드렸다가 그 말했던 것들이 정치적으로 작년에 박근혜 어, 탄핵할 때, 어, 에스엔에스상에 정치적인 탄핵과 관련된 내용을 올렸을 때 아무런 잡음 없이 아주 큰 호응 속에서 탄핵과 관련된 서명을 받았던 적이 있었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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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이번 북미 정상회담과 관련해서, 어, 환영의 목소리들이 일괄되게, 예, 지금 모이고 있는 것 같고요.
음, 음.
지금 기본적으로 교민,
어, 과정에서 어떤 활동들을 좀 하셨나요? 이, 이 교포들이 자발적으로 서명했을 것 같은데.
어, 지금 자발적으로 그 가게, 주로 이제 한국 교민분들이 주로 이용하는 식당이나 뭐 음식점, 카페 이런 곳에 자발적으로 뭐 포스터 관련된 환영의 문구, 네, 그리고 뭐 김정은 위원장과 트럼프 대통령의 Welcome to 뭐 이렇게 김정은, 트럼프 이런 사진과 같은 부분들도 좀 있고요.
음, 예, 예, 음, 아, 음, 음, 예, 아,
그래서, 어, 지금까지 살면서 가장 정치적 내용을 이렇게 활기차게 진행되었던 게 처음인 것 같고, 네.
너, 음. 어, 이번 북미 정상회담에서는 무엇보다 어, 지난 오십삼 년 시월 이십칠일 정전협정 체결한 이후 아직 여전히 전쟁이 끝난 상태가 아니라 그냥 휴전 상태로 지속되어 오고 있는데, 이걸 끝내는 종전선언이 이루어지고 새로운 평화체제가 실현되는 뭐 출발점이 만들어지길 다 같은 사람들 기대하고 있을 텐데, 네.
네네. 네네. 네네.
사실 한반도의 평화를 가 만들어진다는 것 자체가 어, 교포 사회에서도 큰 영향을 줄 것 같은데, 어, 뭐 생활하는 데서나.
네네.
네.
아무래도 그 이것보다는 여기 오신 분들이 뭐 중국 오셔서 베트남에 자리를 잡으신 분도 있고, 때로는 개성공단에서 이쪽으로 오신 분들도 있는데, 어, 아무래도 가-, 기왕이면 가까운 한반도에서 저희가 일을 할 수 있다라면 훨씬 더 좋은 조건이라고 생각이 되고요.
아, 어, 예, 음,
그리고 기존 뭐 싱가포르 회담 이후에도 이제 이번 베-, 하노이 선언을 통해서 이제 추후에 선언이 발표되겠지만, 어, 싱가포르 보다 더 좀 구체화되고, 그래서 여기 있으나 한국에 있으나 마찬가지로 한반도에 다 한국에 계시잖아요.
음, 음, 음.
단지 몸만 떨어져 있을 뿐이지 한반도에 뭐 종전선언을 통한 비핵화가 선언되고, 그래서 남과 북이 함께 평화와 번영의 길로 나갈 수 있다라면 사실 굳이 저희들이 이렇게 멀리 이 더운 나라에서 이렇게 땀 흘리지 않아도 한국에서 훨씬 더 가, 가족들과 또 가까운 곳에서 같은 민족끼리 잘 살 수 있는 길이 확연하게 보이는데, 예.
음. 음. 네. 그러게요.
그래서 이번 회담의 결과들이 모든 뭐 베트남뿐만 아니라 해외에 계신 분뿐만 아니라 한반도에 거주하고 계신 모든 분들에게 큰 희망이 될 거라는, 저 개인뿐만 아니라 우리 교민사회 전반적인 분위기가 큰 성과가 나올 것으로 기대하고 환영이, 그래서 뭐 일과를 다 제껴두고라도 내일부터 이틀간 양일간 진행되는 회담에 우리의 목소리가 들릴지 우리의 피켓이나 플래카드가 보일지 모르겠지만 나름 최선을 다해서 그 두 분들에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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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음. 음. 어, 그럼 내일, 내일 응원은 몇 시에 어디서 어떻게 진행이 되게 될까요?
지금 아직 그 대사관이나 한인회에서 이제 그 장소가, 회담 장소가 발표되지 않으니까 어디, 어떻게 이루어질지 모르는 상황이고, 그래서 일단 임시적으로는 열 시에 한인회에서 모여서 이제 같이 이동하거나 아니면 지금 그 거리 응원과 관련된 톡방이 있는데 거기에서 이제 지침이 나오는 걸로 이렇게 해서 이동해서 이제 그 만나는 걸로 그렇게 준비하고 있습니다.
<laughs> 그렇죠. 예. 음. 아. 음. 음. 예, 예. 네, 그 진행되는 상황 저희들도 같이 함께 취재할 수 있도록 해드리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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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겠습니다.
어, 저희들이 어, 여기 이곳에 오기 전에 잠시 들렀던 특별한 곳을 다녀왔는데요. 어, 백조 어, 유치원을 다녀왔습니다. 베트남과 어, 조선이, 북한이죠. 조선이 어, 우위를 다지는 측면에서 유치원을 공동으로 만들어서 어, 운영하고 있는 곳을 다녀왔습니다. 어, 아주 신선하고 어, 보기만 해도 아, 이 베트남과 조선이, 베트남과 북한이 둘이 어떤 관계였던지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손쉽게 볼 수 있는 장면들입니다. 먼저 잠시 영상 자료 한번 보시고 계속 이어가겠습니다.
조선 복도 있습니다.
예, 예, 그래요.
À, trường Mẫu giáo Việt Triều Hữu Nghị được thành lập năm một nghìn chín trăm bảy mươi tám, à, trải qua bốn mươi mốt năm xây dựng và trưởng thành thì ngôi trường Mẫu giáo Việt Triều Hữu Nghị như là một minh chứng cho tình hữu nghị giữa hai nước Việt Nam và Cộng hòa Dân chủ Nhân dân Triều Tiên. Trong những ngày này thì tất cả các cô và trò trường Mẫu giáo Việt Triều Hữu Nghị rất là mong chờ được chào đón ngài Kim Jong Un, Chủ tịch nước Cộng hòa Dân chủ Nhân dân Triều Tiên về thăm trường ạ.
음. 예, 어, 김정은 국무위원장이 정말 이, 어, 이곳 유치원을 한번 방문할 수 있는 기회가 생기면 정말 좋겠습니다. 예. 어떠셨어요? 네. 어, 화면 보시면서 어땠습니까? 유치원 이런 곳 있는지 알고 계셨어요?
몰랐습니다.
<laughs> 혹시 기회가 되면 한번 좀, 어, 찾아가면, 어, 어, 우리말로도, 어, 우리말로도 공부를 하고, 예, 옷도 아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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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도 그렇고, 옷도, 옷도 한복을 입은, 예, 예, 어, 이옷, 이곳 이제 베트남 옷 입은 분들도 있고, 아우제이 분들도 있고, 어, 학생들도 있고, 또 이 한복을 입은 학생들도 있고, 같이 이렇게 있는 것을 보면, 예, 어, 귀하게 잘 살려내면 좋겠다 싶습니다.
네네. 네네네. 아유, 보니까 아까 전에도 반이, 예. 네. 네네. 아우장이? 예. 네네. 깜짝 놀랐습니다. 네네.
어, 이 한인회에서도 그렇고, 중소기업 한인연합회에서도 자주 찾아뵙는 됐으면 좋겠습니다.
네네.
음, 사실 이번 이제 그 지난번 판문점 선언 이후에 판문점 이행하는 과정에서 필요한 여러 가지 조치들이 사실 육 일이 싱가포르 회담을 통해서 마련됐고, 사실 근데 아쉬운 것 중에 하나는 판문점 선언에서 종전선언을 하기로 했는데 이게 육 일이 어, 싱가포르 회담에서 이렇게 종전선언이 실제로 이루어지지 못한 게 한 가지 아쉬움으로 남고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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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어, 이후 이제 구월 평양, 어, 공동선언을 통해서 남북 간에 진행할 수 있는 모든, 어, 경제 교류와 협력, 우리 민족의 말 그대로 번영과 평화의 길이 구체적인 사안들까지 판문점 선언을 통해서, 아니, 구월 평양 선언을 통해서 모든 것이, 어, 합의되고 이루어졌다 이렇게 볼 수 있는데, 이것이 실질적으로 만들어가는 과정에서 사실 이게 미국이 주도한 이 제재, 대북 제재, 이게, 어, 풀리지 않으면서 구월 평양 공동선언을 이행하는 과정에서 큰 난관이 조성되고 있다 이렇게 다들 평가하고 있습니다. 이런 것들이 이번 이제 이월 평양, 이번 이제 이 차 어, 북미정상회담 과정을 통해서 해결되는 과정 이런 게 됐으면 좋겠다 하는 마음들을 어, 다들 바람으로 가지고 있는데 어, 실제로 한반도의 평화와 번영, 남북 간에 이런 것들이 만들어지게 되면 이곳에 있는 음, 이제 교포 사회에서도 특히 중소기업 음, 음, 활동하시는 분들에게는 어, 큰 영향을 줄 수 있을 것 같은데 좀,
네. 네, 좋은 기회라고 생각됩니다.
음,
그 개성공단에서 활동하시다가 넘어오셨던 분들 이제 폐쇄가 되면서 사실 그 부분이 그 또 남쪽에서 이제 제재를 또 그 미국의 영향으로 제재를 함으로 해서 북한에서 이제 폐쇄를 했지만 사실 인건비도 많은 그 제조 국, 그 기업들이 베트남을 찾는 이유가 중국에서 기업을 시작했다가 인건비가 올라감으로 해서 다시 베트남을 찾아오는데 뭐 한국 기업들이 베트남 다음에 미얀마, 인도 뭐 전 세계에 동양하듯이 인건비 찾아 떠나 그 돌아다니는 기업들도 아니고 그리고 개성공단에 또 오신 분들 이야기 들으면 인건비도 훨씬 싸고 그리고 작업의 품질의 수준이 이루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높은 수준을 가지고 있는데 굳이 왜 이렇게 자꾸 멀리서 답을 찾아야 되는가.
음, 음, 예, 음, 그렇죠. 음, 아, 어, 예, 음, 음, 음,
그 지난번 제재와 관련해서도 어, 해외 나와 보니까 제가 한국에서는 전혀 정치나 이렇게 뭐 언론에서 회담과 관련해서 인터뷰할 수 있는 사람도 존재도 그릇도 되지 못한 사람이었는데 어떻게 해외 나오다 보니까 오히려 국내 상황에 대해서 객관적으로 좀 봐질 수 있는, 볼 수 있는 부분들이 생겼던 것 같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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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리고 대부분의 교민들이 느끼는 부분들이 제재와 관련해서 무슨 내용인지, 왜 자꾸 이런 식으로, 이번 회담도 마찬가지지만 핵 보유국 간에, 그러니까 북한과 미국이라는 동등한 두 나라가 회담을 하는 것인데 꼭 일방적으로 무언가를 또 요구해야지 뭘 주면 뭘 주겠다는 식의 이런 식의 회담이 좀 되면 좋지 않겠다.
음, 예, 음, 음, 음,
그래서 좀 평등한, 예, 상호 간의 협력들이 좀 이루어지는 그런 과정들이 좀 하노이에서 이루어져야 되지 않을까.
맞습니다. 이게 사실, 예, 맞습니다. 이게 사실 대북 제재라고 하는 것도 대북 제재를 가하게 된 뭐 유엔 결의안이라는 것이 북이 핵실험을 하지 않게 하기 위한 조치로 제재를 조치가 지내졌는데 사실 북은 이천십팔 년 한 해 동안 단 한 번도 핵실험을 한 바 없고 그러면 당연히 핵실험을 하지 않으니 제재도 예, 해제돼야 되는 것이 맞다.
네네.
이게 모든 사람들이 바람일 텐데 특히 남과 북 사이에는 같은 나라에서 통일을 지향하고 있는 같은 한민족이고 경제 공동체 내에서 특히 개성공단은 이 제재에서의 뭐 이게 아무런 그거 없이 진행되고 왔던 과정이기 때문에 제재가 실서 있다 하더라도 과정이 진행됐었기 때문에 개성공단을 여는 것 이건 뭐 무엇보다 필요할 것 같은데요.
네네. 네. 네.
어, 이쪽에 그러면 개성공단에 계시다가 오신 분들이 얼마나 되시나요?
어, 대부분 이제 개성공단에서 하시다가 와서 공장을 짓고 하려고 했는데 사실 여기 인건비나 공장 건설비가 마찬, 그 만만치가 않습니다.
음. 아, 베트남. 아,
그래서 그 우리가 아는 오이엠 방식.
음, 네.
그래서 공장을 차릴 수는 없고 이제 주문 생산하는 방식으로 여기에서 이제 생산하시고 계셨던 분이 공장을 없는 상태에서 오더만 주고 물건을 가지고 다시 한국에서 판매하는 형태로 그래서 왔다 갔다 하시는 분들이죠.
아, 이곳에서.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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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틀을 못 잡으신 거죠. 아직 그분들은 여기에서도.
음, 예. 이번 과정에서 제재를 어, 해제되는 데서 큰 어떤 성과가 있으면 어, 하는 바람이, 예, 예.
아, 정말, 예.
무엇보다 이 제재, 제재를 해제하는 과정이 전제 조건으로 돼서 이번 회담이 좀 순조롭게 진행됐으면 하는 바람을 어, 교포사회에서 많이 예, 가지고 있겠습니다.
네네.
또 한 가지는 뭐 우리가 줄곧 얘기하고 있지만 사실 평화체제라고 하는 게 전쟁의 불씨 과정이 남아있는 조건에서 사람들은 이제 이 리스크가 많다고 다들 생각하기 때문에 뭔가 이 투자를 한다거나 이런 것들에 있어서도 불안할 수밖에 없을 것 같아요.
네네. 음. 네네. 음. 그렇습니다.
예, 예.
또다시 투자했다가 개성공단처럼 갑자기 폐쇄가 된다면 어떻게 할까?
어. 아, 예, 예. 아, 음,
두려움도 사실 있는 거죠. 이 모든 것을 해결할 수 있는 것이 평화체제가 발표가 안착이 된다면 모든 문제는 없어지는 거니까요.
음, 안착되는. 음, 음, 음. 그렇습니다. 현지인들이 반응도 보니까 사실 베트남이 거의 뭐 미국과의 삼십 년 전쟁을 치렀던 나라고, 그래서 그 어제부터 하노이가 보니까 유네스코에서 구십구 년도인가 어, 하노이를 평화의 도시로 이렇게 지정을 했더만요.
네네. 네. 아.
그래서 사실 이게 이곳 하노이 사람들만큼 베트남 사람들만큼 평화에 대한 간절한 절망, 희망을 가지고 있는 어, 분들도 없겠다 싶은데, 그런 오랫동안 전쟁을 치렀으니 뭐 당연할 것 같습니다.
네네. 네네.
어, 그래서 이 한반도 평화, 그리고 동북아시아의 평화, 그리고 아울러서 세계 평화를 바라는 베트남 시민들의 어, 마음이 오늘 한번 인터뷰로 한번 확인해 봤습니다. 한번 얘기 듣고 어, 이후 어, 한반도 평화 체제가 이번 북미 정상회담 과정을 통해서 이루어지길 바라는 마음 한번 같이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료화면 같이 보시고 더 얘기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저희들은 지금 이십칠 일, 이십팔 일 양일간에 걸쳐서 북미 정상회담이 진행되게 될 오페라하우스에 와 있습니다. 그 오페라하우스는 프랑스에 있는 오페라하우스와 이름도 그리고 건물도 안에 내부 시설도 똑같고요. 천구백 년대 프랑스가 직접 지은 건물이기도 합니다. 오페라하우스에는, 어, 평상시에는 오페라 공연이 실제로 지금 공연되고 있고요. 어, 내일 이십칠 일, 이십팔 일 양일간에 걸쳐서 이곳에서 바로 역사적인 이 차 북미 정상회담이 진행되게 될 예정입니다.
Tôi rất vui khi uh, cuộc gặp gỡ của Donald Trump và Chủ tịch nước Triều Tiên ở tại được tổ chức tại Việt Nam. À, hết rồi. Uh, chúng tôi uh, hy vọng uh, sau cuộc gặp gỡ này của hai nước thì uh, sẽ mang lại hòa bình cho uh, Triều Tiên và Mỹ ạ.
네. 음, 사실 평화협정, 평화체제라고 하는 것이 뭐 시작되고 준비되려면 우선 사전적으로 필요한 것이 지금 현재 정전 상태이기 때문에 정전협정을, 어, 끝내고 종전을 선언해야 이제 시작이 되는 것이다. 그래서 평화협정 체결에 있어서의 어떤 출발점, 문이 되는 건 결국 종전선언인데, 사실 지난 육 일이 어, 싱가포르 회담을 통해서 그게 이루어지지 못한 게 아직도 아쉬움으로 많이 남고 있습니다.
네. 네, 네.
그럼에도 불구하고 평화체제를 만들고 평화협정을 체결하는 문제는 당면에서 무엇보다 필요한 조치가 아닐까 싶습니다. 어, 오십삼 년 칠월 이십칠일 정전협정을 체결할 때 당사자였던 북, 그리고 북한, 그리고 중국, 여기에 미국, 삼자가 사실은 평화협정, 이게 정전협정을 체결했는데, 여기에 사실 이제 새로운 당사자로서의 남쪽도 같이 포함된다면, 어, 국제사회가 같이 함께 합의하고 준비할 수 있는 평화협정 체제, 이런 것들이 만들어지지 않을까 하는 바람을 가져봅니다.
음.
어, 평화, 사실 베트남은 아직 여전히, 어, 전쟁이 끝난 지 사십 년이 지나고 있지만, 음, 이곳에서 사람들이 이제 베트남 사람들이 바라는 평화, 어, 이런 게 어떻게 좀 느껴지는지, 음, 있으면서.
네. 음. 그 우스갯소리로 하는 말로 그 베트남이 삼성이 들어오기 전에는 세, 삶의 만족도가 세계 십 위 안에 늘 들었답니다.
음, 어,
그 삼성이 들어온 이후에, 이후에 <coughs> 아유, 죄송합니다. 이제 급여 차이나 어, 이런 것 때문에 돈을 알게 되면서 어, 삶의 만족도가 이제 떨어지기 시작했답니다.
음, 음, 어, 음,
실제인 것 같고요. 그 대부분의 사람들은 아직도 그 길거리에 앉아서 이렇게 바깥 풍경을 보면서 그 길거리에 이렇게 우리 카페나 길거리 커피숍에서 커피를 마시다 보면 베트남 사람 특징이 이렇게 한국 사람들은 두 사람이 가면 마주보고 커피를 마시는데 <clears throat> 베트남 사람은 남자든 여자든, 아, 예.
음, 음. 물 한, 물 한 잔 마시면서. 예,
<laughs> 죄송합니다. 남녀든 이게 남남이든 여여든 같은 곳을 바라보면서 이렇게 커피를 마시는 그 모습 되게 많이 볼 수 있는데, 어, 그런 것들이 지나가는 일상들을 이렇게 느끼는 것들, 삶의 만족도의 수준이, 그러니까 이렇게 평화롭고 아무 일도 없는 많은 좋은 음식, 비싼 음식을 먹지 않아도 함께 비슷한 조건, 그러니까 사회주의 말 그대로 사회주의식의 어,
예, 예, 음, 음,
공평한 어, 분배 조건 뭐 이런 상황에서 그러니까 삶에 만족할 수 있는 어떤 저희하고 좀 뭔가 다른 저희들이 미처 느껴보지 못한 그런 것들이 되게 높은 것 같아요.
음, 음,
그래서 더위가 더워서 뭐 더운 쪽 사람들은 열심히 일하지 않는다. 이건 조금 과학적 근거가 없는 말인 것 같고요. 베트남 사, <clears throat> 베트남 사람들은 전반적으로 그냥 일상을 찬찬히 지켜보는 것, 내 삶의 모습을, 시간 가는 걸 지켜보는 모습, 그런 것들을 보면서 아, 이들이 느끼는 평화는 굳이 어떤 무엇으로 말 하나, 뭐 그림 하나로 표현할 수 있는 것들이 아니라 단지 그냥 바깥 풍경 하나 봐도 시간의 흐름을 그냥 가만히 보고도 행복해할 수 있는 것, 이런 것들이 이들이 오랜 전쟁을 통해서 느끼는 평화의 모습이 아닌가, 그런 생각도 해봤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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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렇습니다. 베트남과 한반도가 아주 많이 닮아 있는데요. 어, 한반도가 사실은 사십오 년 팔월 십오일 광복과 동시에 바로 어, 삼십팔 도선이 그어지면서 이 미군 정하에 들어가게 되고, 어, 사십팔 년 오월 십일 그 단독 선거를 통해서 이남만에 먼저 단독 정부가 수립되면서 분단이 고착화되는 과정이 있었다면, 베트남도 똑같이 오십사 년 그 뭐 이제 전쟁에서 이겼지만 미국에 의해서 십칠 도선이, 뭐 한반도는 삼십팔 도선, 베트남 십칠 도선으로 남북이 갈라지게 되는 과정들이 있었고, 공교롭게도 똑같이 또 전쟁이 일어나게 되는, 미국과의 어떤 전쟁이라고 하는 게, 베트남은 어, 그 미국과의 전쟁에서 사실 삼십 년에 걸친 그 전쟁 끝에 결국 미군을 칠십삼 년도에 미군을 다 몰아내는, 그렇게 되면서 통일을 이룩하는 과정이 있었고, 어, 한반도는 어, 이 오십삼 년도에 이 전쟁이 끝났지만 정전협정이 체결돼.
네. 네네. 네.
그런 측면에서 보면 베트남이 만들어낸 이 평화라고 하는 이 체제, 한반도와 너무나 유사하게 닮아있는 어, 이, 어, 베트남.
네.
사실 이 그런 측면에서 하노이에서 지금 진행되는 이 차 북미정상회담은 어, 완전한 평화체제를 이룩한 베트남과 불안정한 평화에 있는 한반도, 이 주는 시사점과 교훈이 클 것 같습니다.
네. 네.
어, 말씀하셨던 것처럼 베트남 사람들은 어, 지금은 이제 아주 평화롭게 어, 그렇게 있는데, 저희들만 하더라도 가끔씩 이제 특히 이제 북이라는 존재가 적대적으로 대하게 되고, 전쟁이라는 것이 이렇게 어, 언제든지 전쟁이 일어날 수 있는 불씨가 이제 남아있는 조건에서 이루어지는, 진행되고 있는 한반도의 상황, 이런 걸 놓고 보면 얼마나 불안정한 상황인가 하는 것들이 결국 어, 베트남도 미국과의 평화협정을 체결하면서 음, 완전한 평화가 만들어졌던 것처럼 음, 우리도 어, 이런 어, 미국과의 어, 한반도와 미국과의 어떤 게 남과 북 그리고 미국과의 이 평화체제가 결국 평화협정이 이루어져야 한반도의 진정한 평화가 이루어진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네. 네.
그런 측면에서 이번 이 차 북미정상회담 과정에서 어, 이 미국과의 평화협정을 실행할 수 있는 출발점이 만들어질 수 있다면 어, 한반도로서는 큰 음, 성과 그리고 한반도의 평화체제를 만들어가는 데 있어서 가장 귀중한 자리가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고, 그런 지점에서 우리 교포들뿐만 아니라 어, 남과 북 우리 전체 민족이 그리고 교포사회까지 포함해서 전 민족의 어떤 바람으로 이번 이 차 북미정상회담을 지켜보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음. 네, 네.
어, 내일 활동이 진행되게 되면 음, 활동 진행하는 과정에서 이런 한반도의 평화와 번영, 어, 구월 어, 평양 공동선언, 판문점 선언이 이행돼서 어, 한반도의 평화 번영을 이룩하는 음, 그 길을 닦아내는 데 있어서 중요한 자리로서의 이 차 북미정상회담이 성공적으로 진행될 수 있도록 하는데 우리 교포사회에서도 함께 같이 마음과 어, 모아주셨으면 합니다.
네네. 네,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예, 내일 어, 진행되게 될 어, 내일과 모레 이틀 동안 이십칠 일, 이십팔 일 동안 진행되게 될 북미정상회담 어, 민플러스와 함께 계속 시청해 주실 것을 부탁드리겠습니다. 내일부터 진행되는 모든 과정들을 실시간으로 함께 여러분들과 나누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 주신 시청자 여러분 고맙습니다.